일반적으로 사람들은 어떤 대상이나 그러니까 대상을 바라볼 때나 어떤 상황에 직면할 때 객관적으로 보는 것이 아니라요, 보통은 자신의 경험을 바탕으로 인식하는 경향을 보입니다. 그래서 같은 것을 보고 같은 상황에 있더라도 개인에 따라 그 인지하고 받아들이는 게 다른 이유가 거기에 있습니다. 예를 들면 그런 거죠. 고소공포증이 있는 사람은 높은 곳을 싫어합니다. 제가 <laughs> 그렇습니다. 저는 발이 지상에서 1m만 떨어져도 다리가 후들후들 거려서 높은 데를 싫어하거든요. 근데 어떤 분들은 좋아하시죠. 번지점프 막 이런 거. 예. 이해가 안 됩니다, 저는. 예. 또 어떤 분들은 강아지 좋아하시고 귀여워하시는 분 많으시죠. 네, 근데 어떤 분들은 또 강아지를 보면 기겁을 하고 공포를 느끼는 분도 계십니다. 이런 게 개인의 경험이 그 인지 과정에 영향을 미쳤기 때문인데요. 이 강아지 참 저희 큰아들 등치는 뭐 거의 베델 전도사님보다 조금 작은데, 근데 3, 4살 땐가 저희 어머니 댁에서 키우던 요만한 그 푸들이 있었는데 얘 놀리다가 물렸어요. 그래갖고 막 응급실 가고 막 하여튼 그런 적이 있었는데 얘가 그 이후로 강아지를 무서워합니다. 지금도 무서워해서 어느 정도냐면 길을 가다가 요만한 강아지가 와도 막 어쩔 줄 몰라요. 한 번은 너무 놀래서 그 차도로 뛰어들 정도로 너무너무 이렇게 강아지를 무서워하는데 그 어릴 때 그 경험 때문에 그렇습니다. 지금도 자기가 훨씬 더 큰데 그때 그 경험 때문에 강아지를 훨씬 더 크게 느끼는 거죠. 그러니까 이런 현상을 설명하는 것 중에 하나가 이제 스키마 이론이라는 것이 있습니다. 그게 뭐냐면, 그러니까 스키마라는 것은 사람들이 어떤 경험을 통해 인지구조인 그 스키마를 형성하는데 새로운 정보를 접하면 기존의 스키마를 바탕으로 해서 해석하고 이해하고 하는 것을 스키마 이론이라고 합니다. 그러니까 저희 아들이 어렸을 때 강아지에 물렸던 것 때문에 지금도 강아지는 공격적이고 모든 강아지는 사람을 무는 동물이고 언제든지 공격할 수 있다라는 스키마가 형성되어 있기 때문에 이런 인지구조로 강아지를 볼 때마다 두려움을 느끼는 거죠. 이런 과거의 경험을 통해서 형성된 인지구조, 요런 거 이제 이런 거가요, 인지치료라고 하는 곳에서 자동적 사고라는 개념이 있는데 그런 자동적 사고로 나타납니다. 어렵지 않으시죠? 네.
그러니까 뭐냐면요, 경험했던 것이 갑자기 그냥 자기도 모르는 순간 무의식적으로 계속해서 떠오르는 것들을 자동적 사고라고 합니다. 이런 자동적 사고는 즉각적으로 나타나는 생각인데 이런 것이 개인의 감정과 행동에 큰 영향을 미치는데 보통은 부정적인 영향을 끼칩니다. 네, 저희 아들이 그런 경우이고요. 저도 그런 경험이 있는데 몇 번 말씀드린 적이 있었던 것 같아요. 저도 아주 어릴 때 이제 밖에 놀러 가려고 하는데 바지에 지퍼가 고장나서, 얘기 기억하시죠? 아, 기억 못 하시는군요. 바지에 지퍼가 고장나서 엄마한테 이거 좀 고쳐달라고 했더니, 그거 아세요? 저희 초등학교 때 이렇게 손수건 걸던 옷핀, 그 옷핀을 앞에다가 딱 꽂아주셨어요. 어린 나이에 아, 이건 아닌데? 근데 뭐 어쩝니까? 엄마가 나가라니까 나가서 놀다가 마침 또 동네 불량한 형들에게 그 형들이 저한테 오면서 돈 있냐고. 제가 그때 유치원도 가기 전인데 그 형들 참 찌질해요. 대여섯 살도 안 된 애한테 와서 돈 있냐고 물어보고, 근데 그 중에 한 명이 이제 제 바지 앞에 꽂혀있는 옷핀을 보면서 야, 이런 그지가 돈이 어디 있겠니 하고 그냥 가는 거예요. 그때요, 정말 머리가 하얘지는 것 같았습니다. 너무 충격적이었고, 뭐가 충격적이었냐면, 아, 내가 그지구나. 그 다음부터 사람들이 저를 어떻게 볼까가 저에게 참 이렇게 잘 보이려고 외모에 신경 쓰는 것이 아니라 그렇게 보이고 싶지 않기 때문에 좀 많이 신경도 쓰고 했던 것 같습니다. 그래서 요즘도 그래요. 그게 너무 오랫동안 저한테 고착되어 있기 때문에 요즘도 그래서요. 뭐 하나가 조금 이렇게 제 마음에 안 들거나 신경에 거슬리면 되게 많이 하루 종일 신경을 쓰고 저를 바라보는 눈빛이 나를 그지로 보나? 아, 네, 정말입니다. 그래서 저는 확인을 받아야 돼요. 저희 아내한테 나오기 전에 오늘 괜찮아? 그러면 예뻐 라고 하면 나오고, 아닌데 이러면 이제 다시. 네. 이런 게요, 자동적 사고라고 하는 것입니다. 예전의 경험 때문에 그런 부정적인 생각들이 계속 떠오르면서 행동에 영향을 주고 감정에 영향을 주기 때문에 객관적으로 상황을 보지 못하게 하는 것이죠. 근데 제가 오늘 저희가 본 말씀을 보면서 같은 생각이 좀 들었습니다.
오늘 본문을 보면 이스라엘 백성들은 이제 하나님이 약속해 주신 그 약속의 땅에 들어가기 바로 직전입니다. 생각해보면 애굽을 나와서 거의 40여 년 동안을 광야에서 떠돌면서 텐트를 쳤다 걷었다가 구름이 가면 갔다가 서면 멈췄다가 네, 뭐 밥도 뭐 떨어지면 먹어야 돼, 뭐 이런 생활을 했잖아요. 그런데 이제 드디어 저 앞에 그 약속의 땅이 보입니다. 근데요, 문제가 한 가지 있습니다. 강을 하나 건너야 되는데요. 이 요단강을 건너야 되는데 제가 찾아보니까 평소에는 이 요단강이 폭이 한 30m 된다고 합니다. 그런데 지금 이 본문에 나온 이 시기는 곡물을 추수하는 시기여서 그 헐몬산의 눈이 녹아서요, 강이 범람하는 시기라고 합니다. 그러면 수위도 깊어질 뿐만 아니라 강폭도 3km 정도까지 길어진다고 합니다. 홍수가 난 강 혹시 보신 적 있으시죠? 그 범람한 강을 건너가야 하는 문제가 생겼습니다. 그런데 그 강 앞에서 3일 동안 머물렀습니다. 3일 동안 무슨 생각을 했을까? 이스라엘 백성들은 3일 동안 무슨 생각을 했을까? 에서부터 제가 오늘 말씀을 준비하기 시작했습니다. 저 같으면 좀 물을 무서워하거든요. 수영을 함에도 불구하고 물을 무서워합니다. 범람한 강을 보면 저기 빠지면 죽을 것 같은데? 이런 생각이 자연스럽게 들죠. 그런데 이스라엘 백성들이요, 이 요단강 앞에서 어떤 생각을 했을까라고 생각을 하다가, 아, 비슷한 경험이 있다, 이들에게. 40년 전에 출애굽할 때 출애굽 14장 1절부터 2절에 보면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말씀하여 이르시되 이스라엘 자손에게 명령하여 돌이켜 바다와 믹돌 사이에 비하히롯 앞 곧 바알스본 맞은편 바닷가에 장막을 치게 하라. 이집트를 나와서요, 어디 한 장소 비하히롯이라는 곳에 이렇게 진을 쳤는데 여기가 앞은 홍해고 뒤는 누구죠? 네, 애굽. 네, <laughs> 애굽 군사가 쫓아오고 있습니다. 도망갈 데가 없어요. 이런 상황에 맞닥뜨렸을 때 이스라엘 백성의 반응이 어땠을까요? 예, 출애굽기 14장 10절부터 12절, 제가 12절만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우리가 애굽에서 당신에게 이른 말이 이것이 아니냐. 이르기를 우리를 내버려두라. 우리가 애굽 사람을 섬길 것이라 하지 아니하였더냐. 애굽 사람을 섬기는 것이 광야에서 죽는 것보다 낫겠노라. 내비두지, 안 가겠다는 걸 왜 굳이 끌고 나와서 내가 여기서 죽게 만드냐고 아우성을 칩니다. 하나님도 원망하고 모세도 원망합니다.
극심한 공포를 느꼈던 것 같아요. 제정신이 아니었던 것 같습니다. 성경에 기록되어 있지 않지만 아마 욕도 했을 거예요. 네. 그러지 않겠습니까? 네. 이때 있는 모든 욕이란 욕은 아마 심한 욕은 다 했을 것 같습니다. 그런데 이스라엘은 지금까지 여기까지 오면서 10가지 재앙도 경험했고요. 구름 기둥과 불 기둥이 지금도 함께하고 있고, 심지어 애굽 군대가 왔을 때 구름 기둥이 뒤로 싹 가서 애굽 군대와 자기들 사이에서 보호해주는 것을 경험했거든요. 그런데 기적을 경험하는 그 기적의 한복판에서도, 지금도 하나님이 함께 계시는 그 순간, 그 현장에서도 이들은 원망하고 불편함으로, 두려움으로 불신했습니다. 그런데 오늘 우리가 본 이 이스라엘의 여호수아 3장과 4장에 나온 이스라엘의 반응은 나중에 한번 읽어보시면 평온하고요, 질서정연하고요, 무언가 확신에 찬 믿음의 행동을 보여줍니다. 그러니까 물론 홍해 앞에 있는 그 이스라엘 백성들에게는 바로의 군대라는 적이 눈앞에 와 있고, 이 요단강 앞에 이들에게는 그냥 이 강물만 있는 차이점, 그게 큰 차이니까 이 차이 때문에 다른 반응이 나오지 않았겠냐라고 하실 수 있겠지만, 근데 제가 생각하기에 우리가 겪는 어려움과 고난은요, 정량적으로 함께 똑같이 잴 수 없습니다. 무슨 말이냐면 누구에게나 어떤 상황이 나 마주하면 다 어렵고 힘들다는 것입니다. 네, 그렇지 않으세요? 내가 보기엔 별거 아닌 것 같은데 저 사람은 왜 저래? 라고 하지만 그 상황 가운데 있는 사람들에게는 모두가 다 그것이 어렵고 힘들고 고통스러운 위기의 순간입니다. 제가 앞에서 말씀드렸던 것처럼 사람들이 어떤 대상이나 환경을 있는 그대로 보지 않고 자신들의 경험을 통해서 인지된 그 인지 구조를 통해서 자동적인 사고를 한다라고 말씀드렸잖아요. 그 자동적 사고가 행동으로 표현된다고 말씀드렸습니다. 그러니까 상황의 문제가 아니라 이 상황에서 홍해 앞에 있었던 이스라엘 백성과 이 요단강 앞에 있는 이스라엘 백성들의 행동의 차이는 그들의 사고와 자동적 사고의 차이, 그러니까 인지구조와 자동적 사고의 차이 때문에 나타난 것이었습니다. 그런데 그러면 왜 이런 차이가 생겼을까? 똑같은 어려움, 똑같은 고난 가운데 있었고 똑같이 하나님의 인도하심을 받았는데 왜 이런 차이가 있을까? 왜 다른 자동적 사고를 만들었을까? 라고 생각을 해봤는데요.
먼저 여호수아를 좀 보면, 여호수아는 민수기 27장 15절부터 21절 사이에 보면 이제 하나님의 명령에 의해서 모세의 후계자로 지목이 됩니다. 그리고 신명기 31장 7절 8절에서는 모세가 여호수아에게 사명을 위임하면서 격려하는 장면이 나옵니다. 제가 한번 읽어볼까요? 모세가 여호수아를 불러 온 이스라엘의 목전에서 그에게 이르되 너는 강하고 담대하라. 너는 이 백성을 거느리고 여호와께서 그들의 조상에게 주리라고 맹세하신 땅에 들어가서 그들에게 그 땅을 차지하게 하라. 그리하면 여호와 그가 네 앞에서 가시며 너와 함께하사 너를 떠나지 아니하시며 버리지 아니하시리니 너는 두려워하지 말라, 놀라지 말라라고 말씀하십니다. 그러니까 여호수아는 모세가 죽은 후에 이스라엘 백성을 가나안 땅으로 인도해야 하는 막중한 책임을 위임받는데요. 여호수아는 그렇게 탁월한 사람으로 비춰지지는 않습니다. 제가 볼 때 지금까지는요. 그저 모세를 돕는 자였거든요. 두드러진 업적도 보이지 않는 것 같고 능력이 어느 정도 되는지 잘 모르겠더라고요. 근데 모세는 다르잖아요. 강력한 카리스마로 지금까지 인도했던, 이스라엘을 인도했던 그 모세가 죽고 자기가 그 역할을 감당해야 하니 그 부담은 말로 다 할 수 없었겠죠. 이런 상황에서 주변의 시선을 둘러보는 건 둘째치고요. 본인 스스로 자신이 그 위치에 합당한 사람인가 확신을 갖지 못할 수도 있고, 그러다 보면 자신감도 떨어지고 두렵고 부담감을 이기지 못하다가 우왕좌왕하면서 중심을 잡지 못할 수도 있습니다. 이럴 때 자동적으로 떠오르는 사고가 뭐냐면, 내 연약함과 부족함을 들키면 안 된다. 그렇기 때문에 오히려 더 권위적이고 강압적인 태도를 취해야 한다 라고 생각할 수 있습니다. 주변의 말을 듣지 않고요, 바른 말을 하는 사람들을 자기를 무시한다고 생각해서 제거하려고 합니다. 결국은 좋은 말, 자기가 듣기 좋은 말만 하는 사람을 곁에 두게 됩니다. 반대의 경우도 있습니다. 교만함과 거만함으로 자기를 과시하려고 할 수도 있습니다. 나 이런 사람이야. 나 여기 앉았어. 나 이런 사람이야. 라고 할 수 있죠. 이럴 때 자동적으로 드는 사고는, 근데 이거 뺏기면 안 돼. 누가 뺏으면 안 되니까 자기의 자리를 호시탐탐 노리고 있다라고 생각해서 어떠한 희생을 치르더라도 이걸 지켜야 한다라고 생각합니다. 늘 경계하고 불안한 마음에 누구도 믿지 못하기 때문에 조금만 의심이 돼도 없애버리려고 하죠. 공동체 안에서 원만한 관계를 이룰 수가 없습니다. 이스라엘 백성을 인도할 수 없습니다. 그런데 여호수아는 그 어느 쪽으로도 흐르지 않고요. 오히려 겸손하고 담대하게 하나님의 말씀을 신뢰하고 순종했습니다. 왜냐하면 여호수아가 이런 생각을 할 수 있었던 건 그는 그의 인지구조, 사고구조의 기반은 하나님의 말씀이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민수기 13장에서 다 아시는 것처럼 12명의 정탐꾼이 40일 동안 가나안 땅을 정탐하고 돌아와서 보고를 했던 거 기억하시죠? 그 중에 10명과 2명의 보고가 다릅니다. 10명은 야, 거기 너무너무 좋긴 한데 거기에 사는 민족들이 너무 강력하다. 너무 무섭다. 우리는 그들 앞에서 메뚜기 같다. 절대 못 가. 가면 다 죽어. 이렇게 이야기를 할 때 여호수아와 갈렙은 민수기 14장 6절부터 9절에 그 땅을 정탐한 자 중 눈의 아들 여호수아와 여분네의 아들 갈렙이 자기들의 옷을 찢고 이스라엘 자손의 온 회중에게 말하여 이르되 우리가 두루 다니며 정탐한 땅은 심히 아름다운 땅이라. 여호와께서 우리를 기뻐하시면 우리를 그 땅으로 인도하여 들이시고 그 땅을 우리에게 주시리라. 이는 과연 젖과 꿀이 흐르는 땅이니라. 다만 여호와를 거역하지 말라. 또 그 땅 백성을 두려워하지 말라. 그들은 우리의 먹이라. 그들의 보호자는 그들에게서 떠났고 여호와는 우리와 함께 하시느니라. 그들을 두려워하지 말라 하나. 여호수아와 갈렙은 계속해서 하나님 우리와 함께 하신다. 그 땅을 우리에게 주셨다. 하나님 우리와 함께 하시님이 두려워할 필요 없다 라고 이야기합니다. 사실 10명의 정탐꾼의 보고는요, 팩트죠. 군사적으로 적절한 분석 보고서를 제출한 겁니다. 근데 그들이 그 이야기를 듣고 모든 이스라엘 백성들이 악평했다고 하거든요. 아마 그들에게 자동적으로 떠올랐던 생각은, 야, 애굽에서 노예로만 살던 우리가 어떻게 저렇게 힘세고 큰 민족들과 싸울 수 있겠어? 나같이 힘없고 나약하고 보잘것없는 존재가 뭘 할 수 있겠어? 애굽에서 노예 생활할 때 누구도 우리를 보호해주지 않았는데 하나님이라고 별 수 있겠어? 하나님도 나를 보호해줄 수 없어 라는 생각을 자동적으로 떠오른 거죠. 그러니까 그것 때문에 두려움을 느끼고 죽음의 공포에 휩싸여서 다시 옛적의 삶으로 돌아가고 싶다라고 이야기를 한 것입니다. 그러나 여호수아와 갈렙은 그렇지 않았던 것입니다. 그들의 사고, 인지구조의 기반은 하나님의 말씀이었기 때문에 똑같은 상황을 보고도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은 하나님의 언약을 지키시는 분이시고 전능하신 분이시고 주께서 말씀하신 것을 이루실 분이시기 때문에 실제로 그들이 우리보다 훨씬 더 힘이 세고 강력한 민족일지라도 분명히 하나님이 그들을 굴복시켜 주실 거라고, 우리가 정복하게 될 거라고 생각할 수 있게 된 것입니다. 저에게 또 다른 자동적 사고가 하나가 있습니다. 예, 제가 설교하는데 성도님들의 반응이 0이면 아, 지금 설교가 죽쓰고 있구나. 예, 예. 근데 그런 생각이 들잖아요. 여호수아도 그럴 수 있죠. 이렇게 말했는데 실제로 그렇게 안 이루어지면 어떡하지? 근데 그러지 않았습니다. 그 안에 여호수아는 계속해서 주께서 말씀하신 것을, 그 말씀을 믿고 신뢰하고 붙들었습니다. 여호수아가 처음 등장하고 이제 그에게 첫 임무가 맡겨지고 하나님이 그에게 처음으로 하셨던 말씀이 무엇이냐면 여호수아 1장 7절에 오직 강하고 극히 담대하여 나의 종 모세가 내게 명령한 그 율법을 다 지켜 행하고 우로나 좌로나 치우치지 말라. 그리하면 어디로 가든지 형통하리니 이 율법책을 네 입에서 떠나지 말게 하며 주야로 그것을 묵상하여 그 안에 기록된 대로 다 지켜 행하라. 그리하면 네 길이 평탄하게 될 것이며 네가 형통하리라. 내가 명령한 것이 아니냐. 강하고 담대하라. 두려워하지 말며 놀라지 말며 네가 어디로 가든지 내 하나님 여호와가 너와 함께 하느니라 하시니라. 아멘. 여호수아는 이 말씀을 계속해서 붙들었습니다. 두렵지 않겠습니까? 잘할 수 있을까? 계속해서 불안한 마음이 들지 않았겠습니까? 지금 눈앞에 있는 그 요단강을 어떻게 건너? 생각이 들 수 있겠죠. 하지만 그런 생각이 들 때마다 여호수아는 그 부정적인 생각들을 말씀으로 계속해서 치환하면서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께서 하실 거라고 그 부정적인 생각을 믿음으로 바꿨던 거죠. 부정적인 자동적인 생각이 아주 짧은 순간에 무의식적으로 순간적으로 떠오르는 것이라면 저는 이 여호수아의 이 믿음을 짧은 순간에 무의식적으로 즉각 반응하는 자동적 믿음이라고. 제가 그래서 여보 이거 자동적 믿음 어때 하니까 별론데 라고 했는데 아무리 생각해도 제가 볼 때 이거보다 좋은 표현이 없더라고요. 자동적 사고가 부정적인 행동과 감정을 느끼게 한다면 자동적인 믿음은 그것을 뛰어넘어서 우리가 주의 말씀을 신뢰하고 그 말씀에 순종할 수 있는, 그래서 평안과 감사와 소망과 기대로 주님 앞에 있을 수 있도록 하는 우리 인지구조가 아니라 믿음의 구조.
신앙의 구조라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여호수아만 그런 거 아니고요. 이스라엘 백성들도 그렇게 했습니다. 사실 지금 홍해 앞에 있었던 출애굽 1세대는 요단강 앞에 온 출애굽 2세대와 다르죠. 1세대는 다 광야에서 죽었습니다. 이제 새로운 2세대, 출애굽 2세대가 요단강 앞에 서 있는 것입니다. 이들은 민수기 21장의 놋뱀 사건 이후로 요단강 앞에 올 때까지 하나님 말씀에 순종해서 징계를 받았다. 뭐 하나님이 이들에게 좀 이렇게 벌을 내리셨다. 이런 내용이 없습니다. 그러니까 출애굽 2세대는 요단강 앞에 올 때까지 말씀을 듣고 말씀을 잘 배우고 그 말씀에 순종하여 지금 이 자리까지 온 것입니다. 여호수아 3장 5절에 오늘 저희가 읽은 본문을 다시 보면 여호수아가 또 백성에게 이르되 너희는 자신을 성결하게 하라. 여호와께서 내일 너희 가운데 기이한 일들을 행하시리라. 성결하게 한다는 것은 부정하거나 하나님과의 관계를 오염시킬 수 있는 모든 것들로부터 분리해야 한다는 것이라고 생각합니다. 두려움과 부정적인 생각이 틈타지 못하도록 온전히 하나님께 집중했던 것입니다. 그들은 광야에서 모세에게 배웠던 그 말씀을 기억하고 또 자기 부모 세대들이 실패했던 모습들을 반면교사 삼으면서 계속해서 그 말씀을 붙들고 있었던 것이죠. 그리고 이제 요단강 앞에서 그 요단강이 자신들의 또 이 자동적인 믿음을 방해할 수 있는 상황이지만 그때 오히려 성결하게 함으로 하나님께 집중하여서 자동적인 믿음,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이 하실 거라는 믿음으로 반응할 수 있도록 그 3일의 시간 동안 준비했던 것입니다. 그리고 이제 그 제사장들이 언약궤를 메고 나아가기 시작하자 그들도 그 뒤를 따르기 시작했습니다. 2000규빗을 떨어져서 거리를 유지해서 따라갔다는 것은 하나님보다 앞서지 않겠다는 의지입니다. 하나님이 우리보다 앞서가시기 때문에 우리는 절대 그 하나님을 앞서지 않겠다라고 자신의 생각과 자신의 경험으로 주님을 앞서가지 않고 하나님을 쫓아가고 따르겠다라는 의지인 것이죠. 그리고 그렇게 하나님이 앞서가시는 이유는 이들이 한 번도 가보지 않은 길을 하나님이 인도하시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이들이 요단강 앞에서 무언가 평안하고 확신에 찬 믿음으로 기대와 소망으로 요단강을 건널 수 있었던 것은 그 3일의 시간 동안 두려워할 수도 있고요. 아, 우리 부모 세대처럼 또 그렇게 실패하면 어떡하지? 염려할 수도 있고요. 저거 건너다가 죽으면 어떡하지? 너무 그동안의 시간이 아까운데, 여러 가지 생각이 들 수 있죠. 하지만 이들은 말씀을 붙들었습니다. 모세에게 배웠던 그 말씀을 붙들었습니다. 그리고 언약을 기억하였습니다. 그리고 자신보다 앞서 나가시는 그 하나님을 신뢰했습니다. 그래서 그들은 불평과 원망과 불신의 태도가 아니라 그들의 자동적인 믿음으로 하나님을 향한 기대와 소망으로 나아갈 수 있었던 것입니다. 저희 안에도 좀 이런 믿음의 구조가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네. 그렇게 하기 위해서요, 다시 한번 정리하면 자동적 사고는 말씀드렸잖아요. 어떤 상황에 무의식적으로 떠오르는 부정적인 생각이라고요. 우리가 어떤 상황에 부정적으로 두려움과 불신이 떠오를 수 있습니다. 그럴 때 첫 번째로 해야 하는 것은 저희가 먼저 말씀을 묵상하며 우리가 새로운 사고를, 새로운 인지구조를 형성해야 합니다. 모든 인지구조에 우리의 생각의 기반이 경험, 그것을 넘어서는 하나님의 말씀이어야 합니다. 그리고 정말 주님이 또 하실까? 하나님 또 기적을 베푸실까? 이런 생각이 들 때 우리 가운데 행하셨던 그 주님을 기억하셔야 합니다. 상황을 보는 게 아니라요. 실패할 수 있는 나를 보는 게 아니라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를 인도하셨던 그 하나님을 계속해서 기억하시는 것입니다. 그리고요, 주변에 계신 분들과 계속 나누세요. 내가 이런 생각이 드는데, 이런 두려움이 있는데 저를 위해 기도해 주세요. 하나님 이렇게 하실 것 같은 기대가 있는데 제가 계속해서 좀 믿음이 흔들리는 것 같아요. 저를 위해 기도해 주세요 라고 함께 나누면서 또 서로의 믿음을 강화하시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중요한 것 한 가지, 언약궤를 맨 제사장이 한 발을 내디뎠던 것처럼 작은 순종을 하신다면 우리의 그 자동적인 믿음이 결과로 나타날 수 있을 것이라고 믿습니다.